요즘 비명계 정치인들 어떻게 지내나 아마 궁금하실 겁니다. 임종석 전 문재인 정부 대통령 비서실장이 대화와 타협을 가볍게 여기고 이재명 대표 한 사람만 바라보며 당내 민주주의가 숨을 죽인 지금의 민주당은 과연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대표 한 사람만 바라보면서 이 대표에 대해서 건전한 비판마저 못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임종석 전 실장의 말은 당내에서 전혀 울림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냥 혼자 하는 말이에요. 혼자 떠드는 이야기이고요. 당에서는 대부분 쌩까는 분위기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라고 믿고 행동에 옮기는 언론들이나 열심히 주목할 뿐이지요. 아마 그 언론에게 내가 한 말 좀 그대로 보도해달라라는 차원에서 어, 이 시기에 여론조사가 민주당에게 불리하게 돌아가는 이 시점을 택해서 임종석 전 실장이 이 발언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여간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 악마화에 가세하는 언론들, 그 언론들한테 잘 보여가지고 어, 정치적으로 유명세를 지키려고 하는 정치인 김부겸, 정세균, 뭐 김두관 이런 사람들도 마찬가지지요. 당내에서 전혀 기반도 없고 더 이상의 어떤 그런 지지나 뒷받침을 받지 못하는 이런 정치인들까지 지금 어, 한마디씩 보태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에서는 아무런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 비명계로서 사실 임종석, 김부겸, 정세균, 김두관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그 위상, 야권에서 그래도 넘버 투로 통하는 김동연 경기도지사, 이분이 전해철 씨하고 제휴한 것으로 많이 알려졌잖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까 둘이 갈라졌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김동연과 전해철이. 그것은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대권에 도전할 생각이 있는데 만약에 안 되면 안 되겠죠. 이재명 대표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예컨대 대법원 판결로 출마가 좌절된다면 모를까? 실력으로 일 등을 할 가능성은 제로에 수렴됩니다. 자, 김동연 경기도지사. 그래서 대권에 도전을 했는데 안 되면 경기도지사 재선에 도전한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김동연으로부터 경기도지사직을 이어받고 싶었던 김동연 도움으로 민주당 경기도지사 후보가 되고자 했던 전해철은 당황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둘이 갈라졌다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김준혁 의원에게 밀렸던 박광온 씨도 경기도지사 선거에 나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요. 전해철, 박광온, 그리고 현역 김동연. 이거 어떻게 경기도가 말이죠, 비명들의 놀이터가 됐나 모르겠어요. 경기도지사 나오려고 하는 분들이 사실 이 세 명만 있는 게 아니라요, 또 있습니다. 지금 경기도 정가에서 파악된 바에 따르면 강득구 의원, 안양 지역구지요. 그리고 이언주 의원, 용인 지역구고, 한준호 의원, 고양 지역구. 이분들도 지금 경기도지사 출마를 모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내년 유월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말이죠. 작년에 국회의원 당선된 분들도 꿈을 꾸고 있는 것입니다. 일단 조기 대선이 거의 확정적이긴 한데 상황이 유동적이지요. 현재로서는 어, 경기도지사 민주당 후보 누가 될지 에, 가늠하기 어려운 형국입니다. 어, 문제는 지금 아, 물밑에서 이재명 대표를 흔들려고 하는 현역 국회의원들입니다. 비명 의원들이라 할 수 있겠죠. 어, 이분들은 지금 전혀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어떠한 비명 발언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그 수가 대략 열 명쯤 되고요. 어, 이재명 대표 체제를 흔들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당에 다양한 목소리가 존재하는 것 나쁘지 않지요. 원칙론적으로. 근데 지금 민주당이 내란 찬성 극우 세력의 반동으로 흔들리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럴 때 이때가 기회다라면서 비명 행보를 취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대선 주자 아닙니까? 사실 오늘의 이런 극우 세력의 준동이 어디 이재명 탓입니까? 그렇다고 비명 의원들 탓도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표 흔들리기만 바라는 듯한 이런 태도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잘 나갈 때는 아무 소리 안 하다가 조금 여론조사에 어떤 파도가 치니까 갑자기 정체성을 드러내고, 아, 이게 바람직한 태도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더 깊게 얘기하지 않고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님, 잊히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잊히고 싶으시면 잊히시면 됩니다. 그러나 잊히기 싫으면 이제라도 광장에 나오셔서 촛불 드시기 바랍니다. 제가 누차 얘기했지 않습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님은 윤석열에게 무슨 약점이 잡혀서 우리 국민들이 눈보라 속에서 키세스가 돼서 싸우고 있는데도 코멘트 정치만 하십니까? 그것도 드러내놓고 하는 게 아니라 물밑에서, 응? 가까운 사람들에게.
지금 그러실 때입니까? 대선에 나오실 일이 없는 정치적으로 홀가분하신 분께서 그래도 자기를 지지하는 시민과 함께 지금 연대전선에 나서실 때 아닙니까? 그리고 용감하게 또 담대하게 윤석열을 선택한 과오에 대해서 잘못을 인정하십시오. 아니, 잘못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게 제가 봤을 때 비명 세력이 살 길이 아닌가 하는 그런 판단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에, 한때 비명이었지만 지금은 당을 위해, 집권을 위해 목소리를 내고 있는 강훈식 의원을 칭찬합니다. 강훈식 의원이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최근 법원행정처가 이재명 대표의 항소심 재판부에 새 사건 배당 중지까지 해가면서 신속한 재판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정치적인 결정입니다. 개별 재판부를 사실상 겁박하는 사법농단입니다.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용기 있게 지금 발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강훈식 의원이요. 대법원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 육 년 동안 공직선거법 사건 재판의 항소심이 삼 개월 이내에 처리된 비율은 삼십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 재판 일 심 결과가 나왔고요. 이제 이 심을 하고 있는데 좀 신속하게 재판을 하려고 속도를 내고 있는데 말이죠. 그런데 삼 개월 이내에 처리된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특히 작년의 경우 삼 개월을 초과하는 경우가 이백사십일 건 중에 이백삼 건으로 무려 팔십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선거법 재판 항소심을 삼 개월 이내에 처리한다는 것이 원래 어렵다는 뜻입니다. 사실상 사문화된 일 심 육 개월, 이 심 삼 개월, 삼 심 삼 개월 처리 기한을 이재명 대표에게만 적용하겠다는 것인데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서 재판지연 운운하고 있는 것도 황당합니다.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특수공무집행방해죄로 기소된 사건은 육 년째 재판 중입니다. 아직 일 심 결론도 안 났어요. 육 년째 일 심을 하고 있어요. 총 백십 회 불출석 사유서와 불출석 허가 신청서를 제출하고 나경원 의원을 비롯한 피고인 스물일곱 명은 재판 진행 과정에서 총 삼백사십이 번 불출석했습니다. 그러니 재판이 육 년씩 가는 겁니다. 그런 분들이 이재명 대표의 재판 지연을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국회의장실에 있고 헌법재판소에서 최상목 대행이 거부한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 관련한 재판에 나갔던 조상호 변호사도 코멘트를 더했습니다. 빠루 사건은 총 삼백사십이 회 불출석, 나경원을 비롯한 그 국민의힘 의원들 총 삼백사십이 회 불출석. 그래서 아직 일 심인데도 육 년이 지금 지나고 있는 이 사건.
이걸 언급하면서 사법부 독립은 법관의 독립이자 재판부의 독립입니다. 재판부가 어떤 사건을 신속하게 할지 신중하게 할지 또한 해당 재판부에 귀속된 권한입니다. 법원행정처가 사건을 신속하게 처리하라고 압박하는 것 자체가 바로 재판 개입이자 사법농단입니다. 과거에 그러지 않았습니까? 박근혜 때? 어? 양승태가. 또 임종헌이. 법원행정처가 사건을 신속하게 처리하라고 압박하는 것 자체가 바로 재판 개입이자 사법농단입니다. 도대체 명백한 국회 내의 씨씨티비 영상들이 차고 넘치는 빠루 사건은 육 년째 일 심 선고도 못하면서 무슨 재판 지연을 운운합니까? 빠루 사건은 평균 두 달에 한 번 재판을 하더군요. 이재명 대표의 재판은 일주일에 최소 이 회 이상입니다. 누가 재판을 지연하는 것입니까? 거울을 보고 답하시기 바랍니다. 네, 빠루 사건 지연. 이건 아무 소리도 안 하면서 하지도 않은 이재명 대표의 재판 지연. 이런 터무니없는 트집에 국민의 힘과 언론이 계속해서 장단에 맞춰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주의가 희화화되는 대목입니다. 안 그러냐 석열아? 야, 너는 법 위에서 아예 놀고 있더라.
요즘 나를 찾는 놈들이 많습니다. 국회에서도 공수처에서도 자꾸 날 만나재요. 제가 직무정지 상태라서 참 후회스러운데 힘이 있었을 때 제대로 뭉개버렸어야 했는데 그걸 미루다가 그 새끼들과 얽히는 개씹스러운 상황을 만나게 되네요. 아, 이 씨발놈들아, 족가, 내가 너희를 왜 상대하니? 뭐 청문회 안 나가면 최대 징역 오 년이라고 할 테면 해봐. 이 씨부랄 놈들아. 내란죄가 기본이 무기징역형이라. 무기징역형인데 오 년형 더하는 게 무슨 상관이야. 똥물에서 synchronized swimming할 병신 같은 놈들. 여러분, 오늘도 밤에 공수처 놈들이 올 것 같아서 헌재 마치고 또 병원에 갈 생각입니다. 이번엔 뭘로 갈까? 발기부전으로 모실까? 치질로 모실까? 하여간 남자 아랫도리 이야기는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 금기였는데 여러분, 나는 아직 대통령입니다. 믿고 싶지도 인정하고 싶지도 않겠지만 나는 국가원수예요. 내가 쉽게 죽을 것 같습니까? 지금까지 누가 나를 건드릴 수 있었습니까? 곧 돌아갑니다. 신정아처럼 앉은 자리에서 오줌 쌀 준비하세요. 나 윤종대 아니 윤석열입니다.